미국 전문가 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피와 되고 살이 되는 미국에 대한 여러 가지 질문들, 오늘은 특히 Health Saving Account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 Health Saving Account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또는 직장에서 이 지금 혜택을 받고 있는데도 의료비로 사용하는 통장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Health Saving Account는 세금 절세는 물론이고요. 의료보험 비용을 미리 준비하는 혜택도 있고 또한 추후에 연금으로, 노후 연금으로 저축할 수 있는 혜택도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정보를 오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미국 생활에서 꼭 알아야 하는 그 정보 중에 하나인 Health Saving Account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Health Saving Account는 자산 증대는 물론이고 의료비용, 미국 같은 경우는 의료비용이 굉장히 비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료비용에 대한 saving과 추후에 노후 연금 자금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이 Health Saving Account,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Health Saving Account의 가장 기본적인 목적은 우리가 의료 비용을 지출을 할 때 관련 비용들을 미리 이제 저축을 해놓는 그런 개념인데요. 자녀가 있는 분들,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 뭐 나이가 있어도 이제 병원을 좀 자주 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 사실 병원 안 가면 제일 좋겠지만 병원을 갈 일이 늘상 나도 모르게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 또 돌발적인 의료비용 지출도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저축을 해놓는 account가 되겠습니다. 우선 일단 Health Saving Account를 가입하기 위해서는 그 가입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됩니다. 우선 이 가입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의료보험이 HDHP 약어인데요. 쉽게 말해서 High Deductible Health Plan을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또한 동시에 이외에 다른 의료보험은 없으셔야 됩니다. 우선 그 전에 설명을 드리기 전에 High Deductible, 이 안에 들어와 있는 이 deductible이라는 내용을 좀 아셔야 되는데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병원을 갔는데 뭐 입원도 하고 치료를 받았어요. 근데 이제 병원에서 진료 비용이 총 10,000불이 청구가 됐습니다. 그런데 내 보험 플랜에 내 개인적으로 납부해야 되는 비용, 즉 deductible이 2,000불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내 주머니에서 납부를 해야 되는 돈이 2,000불이라는 뜻이에요. 1년 동안 2,000불이 다 의료비용이나 여러 가지 의료비용 지출로 2,000불이 다 납부를 했다고 하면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의료보험사에서 납부하는 비용이 8,000불, 이렇게 해서 deductible이라고 하는 것은 내 주머니에서 납부해야 되는 의료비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따라서 이게 HDHP라는 이 High Deductible Plan 자체를 저희가 오늘 이 영상에서 다 설명을 하기보다는 아주 심플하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의료보험사에 연락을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의료보험 플랜이 HDHP 플랜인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게 된다고 하면 추가적으로 하나 더 질문을 해 보실 게 뭐냐면, 그러면 내가 Health Saving Account를 오픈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느냐라는 것을 확인을 해 보시면 의료보험사에서 조건이 된다, 가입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의료보험사에서 다 설명을 해 주시기 때문에 관련 금융기관을 통해서 Health Saving Account를 오픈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Health Saving Account는 납입금에 대해서 세금 공제 혜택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만큼 내가 돈이 남아 있다고 해서 마음대로 막 contribution, 즉 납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국세청에서 공시한 2020년 납입 기준은 개인 기준으로는 3,550불이 되겠고요. 가족 플랜 의료보험이면 7,100불까지 예치를 해둘 수가 있습니다. 또한 55세 이상인 경우에는 1,000불 추가로 납입을 할 수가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개인이나 가족 플랜에서 1,000불 더 납입을 할 수 있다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내 보험이 HDHP가 되어 있고 내가 Health Saving Account를 오픈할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2020년 기준으로 3,550불까지 납입을 하실 수가 있고, 또한 내가 55세 이상이다 그러면 1,000불 더 add up해서 4,550불까지 내가 예치를 해둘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쉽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의료보험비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이렇게 예치를 미리 해둔다라는 그 조건만 해도 이 HSA라는 Health Saving Account는 굉장히 좋은 플랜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예치만 해둘 수 있다고 하면 제가 오늘 소개를 안 드렸겠죠. 이 추가적으로 이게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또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Health Saving Account는 소득세 신고 시에 공제 혜택이 있다고 앞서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보통 세금 신고 기간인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벌어진 여러 소득에 대해서 이제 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시는데, 통상 그 다음 연도 4월 15일까지 세금 신고 및 납부를 하게 되겠죠. 따라서 Health Saving Account는 세금 신고 기간인 4월 15일까지, 그러니까 다음 연도 4월 15일까지 납입을 하시고 예치를 해두시면 관련 비용에 대해서는 개인이냐 family plan이냐 따라서 그 액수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납입금이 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저축이라고 해서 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근로소득을 받을 때 보통 FICA tax라 해서 social tax랑 Medicare tax를 합쳐서 내는 그 FICA 복지세에 대해서도 비과세가 되게 되겠죠. 그래서 소득세와 관련돼서도 그렇고 FICA tax에 관련돼서도 그렇고 이렇게 절세 혜택이 부여된다고 보시면 굉장히 좋은 플랜이라고 할 수 있겠죠. Health Saving Account에 이제 돈이 적립이 돼서 모여있게 되면요. 일단 일반적으로는 의료비용에 관련돼서, 의료비용이라고 하게 되면 당연히 병원 가는 비용, 뭐 닥터 비용, 그리고 약국에서 구매하시는 약품 비용, 이런 것들이 이제 의료비용이 되죠. 앰뷸런스 비용 마찬가지고요. 이런 데 사용을 하는 것이 이제 기본적인 목적인데, 의료비용을 사용한 것은 Health Saving Account에서 이미 납입금 자체가 공제가 되었기 때문에 100% 의료비용으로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세금상의 문제가 전혀 없고요.
만약에 의료비용이 아닌 기타 비용으로 사용을 하게 되시면 사용금액의 20%가 페널티 성격으로 부과됩니다. 또한 그 연도에 다 Healthsaving Account에 있는 돈을 사용하지 않고 남겨두게 되면 그 돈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연도로 잔액이 이월이 되고요. 그 남은 잔액이 계속 쌓여서 크게 의료비용을 사용하지 않거나 잔액이 많이 모이게 되면 그 잔액으로 투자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 잔액 때문에 이자가 발생해도 그 이자 소득에 대해서도 비과세가 되고요. 65세 이후에 이 Healthsaving Account에서 의료비 이외에 지출하는 돈에 대해서도 그 전에 사용을 하게 되면 20% 페널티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65세 이후가 되면 페널티가 부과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이 계좌를 어디서 개설을 할 수 있느냐? Healthsaving Account를 관리할 수 있는 금융기관, 의료보험회사, 일반 시중은행 등 관련 업무를 하고 있는 금융기관에서 모두 다 개설을 할 수가 있고요. 다양한 상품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금융기관에 해당 상품이 어떤 혜택이 있는지 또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겠고, 또한 이게 의료비용 목적뿐만 아니라 투자 목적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는 분들은 이 Healthsaving Account에 예치된 금액이 어디에 투자가 되는지 또 어떤 나에게 이득이 되는지까지도 해당 금융기관의 해당 상품에 맞는 내용에 대해서 투자 목록까지도 한번 검토를 해보시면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Healthsaving Account에 남아있는 잔금 같은 경우는 401k라든지 IRA 같은 은퇴연금, 사은퇴연금과 같이 이렇게 적립이 되어 있는 개념이 되기 때문에 은퇴연금으로도 활용할 수 있겠고요. 또한 직장을 그만두게 되더라도 그 직장에서 만약에 Healthsaving Account를 하고 있거나 내가 개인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어서 Healthsaving Account를 예납을 하고 있었을 때도 직장을 그만둔다고 해서 그 Healthsaving Account의 잔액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것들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그대로 내 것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의료보험이 만약에 내가 직장을 그만둬서 없어졌다고 하면 의료보험이 없어진 것 때문에 내가 납입을 추가적으로 할 수는 없을지언정 그 돈이 절대로 사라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Healthsaving Account를 가지고 있다면 아주 심플하게 어떻게 이 돈을 사용하느냐, 등록 조건이 다 되어서 Healthsaving Account를 여러분들이 오픈을 해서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보통 이제 그 금융기관에서 debit card 성격처럼 이렇게 우리 흔히 시중에서 보는 신용카드처럼 생긴 debit card처럼 생긴 그런 카드를 주게 돼요. 그러면 병원을 가셨을 때 의료비를 사용하셨을 때 또는 약국에서 약을 구매하실 때 그 카드를 직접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겠고요. 내가 개인적으로 돈을 지출했다, 체크를 썼다, 현금을 썼다고 하면 보통 의료기관이나 약국이나 이런 데서 영수증을 줍니다. 그래서 그 영수증을 통해서 그 해당 금융기관에다가 현금으로 그거를 다시 reimburse 받는 방식으로 해서 사용을 하시면 내가 다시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의료비로 100% 사용한 부분에 대해서는 비용 지출에 대해서 뭐 세금적인 전혀 문제가 없겠죠. 당연히 20%에 대한 페널티도 없겠고요. 혹시 또한 메디케어 같은 그런 프로그램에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이런 혜택을 Healthsaving Account 같은 이런 등록을 하실 수가 없고요. 또는 내가 미국의 거주자가 아니거나 또는 내가 다른 사람의 세금 보고서에 부양가족으로 클레임이 되고 있으면 이 Healthsaving Account 구좌를 오픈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아주 좋은 상품이죠. 이게 미국 같은 경우는 의료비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의료비를 미리 예치해 준다는 그런 마음으로 Healthsaving Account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미국 생활에서 이 Healthsaving Account는 여러모로 굉장히 유용합니다. 세금 절세 혜택도 있고 추후에 내가 사용하게 될 갑작스런 비용을 미리 의료 비용을 예치해 둔다는 그런 목적도 있고, 만약에 내가 사용하지 않고 그 account를 그냥 둔다면 계속 saving이 되는 이런 노후연금 플랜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굉장히 좋은 플랜이 있다는 것을 우리 한인 여러분들께서도 아시고, 본인이 가입 조건이 된다라는 사항을 현재 본인들이 갖고 계시는 의료보험 등록된 회사의 금융기관에 확인을 해 보시고요. HDHP 보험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여건이 되신다면 꼭 Health Saving Account를 오픈하셔서 여러분들의 미국 생활에 또는 절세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미국 전문가 채널에서 Health Saving Account에 대한 소개를 드렸습니다. 유용한 정보 되셨기를 바라면서 공유, 좋아요, 여러분들도 구독 꼭 해주시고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꼭 중요한 정보 모르고 계시는 분들한테도 알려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에도 굉장히 좋은 정보가 될 수가 있으니까 이 정보 같이 공유하셔서 여러분들 미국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알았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알았죠?